의원들과 여러 차례 통화를 했습니다. 범죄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 입을 맞춘 것 아닙니까?
조댕이를 맞추지 말거라.
윤석열은 헌정질서를 파괴하고 헌법을 위반해 파면된 내란 수괴입니다. 그런데 이자가 지금도 거리를 활보하고 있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런 범죄자를 위해 내란 대행에 대행에 대행 이주호는 윤석열의 경호 인력을 65명을 추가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매년 50억 원 이상의 국민 혈세를 내란 수괴 윤석열과 김건희를 위해 쓰겠다고 정한 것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내란 세력들은 지금도 곳곳에서 내란 수괴 윤석열에게 충성하며 윤석열 내란 체제를 작동시키고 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윤석열은 위장 탈당을 하고 백의종군하겠다고 했습니다. 믿을 수 있습니까?
쉬어다!
새빨간 거짓말 아닙니까? 윤석열은 파면되었지만 여전히 내란 체제의 지휘자는 내란 수괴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이 감옥에서 탈옥하고 속전속결로 끝날 줄 알았던 헌재 판결이 한정없이 지연됐습니다. 윤석열이 탈옥하자 극우들은 저세상을 만난 것처럼 극심한 난동을 벌였습니다. 내란 재판을 맡은 판사 지귀연은 룸사롱 접대를 받으며 내란 수괴를 탈옥시킨 것도 모자라 재판 특혜를 베풀었습니다. 대법원은 헌법에 명시된 국민의 선거권까지 침해하며 대선에 개입했습니다. 자당의 대선 후보 선출에까지 개입하고 있는 내란 수괴 윤석열이 감옥 밖에서 내란 세력들을 총지휘하고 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구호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다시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수괴 윤석열을 이대로 둔다면 또다시 무슨 충격적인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 전현희 의원은 지난해 1월 이재명 대표 암살 테러 사건의 배후로 국정원을 지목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승찬 의원은 암살 저격용 소총이 밀반입되었다며 HID 전직 요원들의 활동이 지속되고 있다는 제보가 있다고 밝혔습니다.